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셨다고 말씀드렸어요. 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또 그걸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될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아주 화가 나셨어요. 노를 발하시면서 그들에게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유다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셔서 말씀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르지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만이 진정한 왕이시니 하나님만 섬기고 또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 하고 말씀하셨거든요. 제사장 나라니까 복음과 사랑으로 가나안 땅, 즉 세상 나라를 정박, 정복하고 다스려라 라고 명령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듣지 않았습니다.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시고 순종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오늘 본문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지금 남유다를 향한 말씀이긴 하지만 사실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어요. 남과 북으로 갈라졌지만 북왕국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불러도 대답하지 않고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하셔도 깨닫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미 북왕국 이스라엘은 망했어요. 남유다 왕국도 멸망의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시점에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들에게 이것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런 그들이 깨닫지 못한다면, 돌아서지 않는다면 재앙이 있을 것이다. 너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다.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죠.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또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레갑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주님은 원하셨습니다. 레갑 사람들을 사용해서 그들이 깨닫게 하시기를 원하셨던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회개하지 않으면 레갑 사람들이 그들의 심판의 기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 레갑 사람들, 도대체 레갑은, 레갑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인가라는 거죠. 이 레갑의 조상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봐야 될 텐데, 열왕기하 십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같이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예후가 거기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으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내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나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자, 여호나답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는 요나답이라고 나오는데요. 레갑의 아들이고요. 예후 때 예후와 함께 이 아합으로부터 계속해서 물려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바알 숭배에 대해서 바알 숭배를 파괴하는 종교 개혁을 같이 했던 사람이 바로 이 레갑 족속의 여호나답이에요. 또 왕을 도와서 바알 선지자들을 진멸했던 사람이 바로 이 여호나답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점에서 보면 약 이백오십 년 전의 인물인 거예요. 이백오십 년 전의 인물, 이 레갑의 조상인 여호나답이 이제 그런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신앙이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의 신앙이 가나안의 여러 가지 요소로 지나치게 이질화될 것을 될 위험이 있어서 농경 문화와 결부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요나답은 후손들에게 유목 생활을 하게 했습니다. 아, 그 농경 생활 가운데 있으면 너희들이 가난한, 가난한, 가나안의 문화와 가나안의 종교에 같이 휩싸여서 타락하고 하나님을 배반할 것을 이 요나답은 걱정한 거예요. 염려한 거예요. 그래서 이 후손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오늘 육, 칠 절 말씀과도 같은데요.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라고 이 여호나답은, 즉 요나답이죠. 이 후손들에게 그렇게 명령했습니다. 너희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세상 문화에 휩싸여서, 세상 풍조에 휩싸여서 가나안 종교와 가나안 문화에 물들어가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그런 불순한 삶을 살면 안 된다. 그러니 초막을 짓고 살아라. 그러니 농경생활에서 떠나서 유목생활을 해라 라고 명령했던 거죠. 자, 이 여호나답의 이 레, 레갑의 선조의 말에 따라서 이백오십 년 동안 지금 그들이 어떻게 산 거예요? 이렇게 산 거예요. 유목생활을 하면서 산 겁니다. 농경생활에서 떠나서 산 거예요. 또 그렇게 포도주를 그, 금하며 산 겁니다. 그렇게 살아온 레갑 족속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앞에 보면 재미난 테스트를 하라고 합니다. 예레미야에게 그 레갑 가문 사람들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불러 모아라.
불러 모아서 그들에게 한번 포도주를 마시게 해봐라 라고 얘기해요. 되게 재밌으시죠, 하나님도요. 하나님이 직접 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그 레갑의 자손들을 다 모아서 하나님의 성전에 갑니다. 그 예언자였던 예언자들의 제자들이 머무는 방에 모아놓고 술독과 술잔을 주고 마시시오, 마시세요 그러는 거예요. 생각해봐요, 여러분. 아니, 예레미야라는 선지자가, 이 위대한 선지자가 자기들을 불러 모아놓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포도주를 주면서 마시라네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선지자 말 잘 들어야 되는데 마셔야 될까요? 안 마셔야 될까요? <laughs> 이 자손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안 마셨어요. 안 마시면서 이들이 이렇게 선조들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는 지켜 생활해 왔습니다. 그러니 마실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 팔 절, 구 절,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아멘. 예레미야가 술 한 방에 모아놓고 술독을 주면서 마시라고 한 거예요. 예레미야가 선지자가 허락했으니까 마음껏 마셔도 될 듯한데, 아닙니다, 선지자님. 우리는 선조 때부터 요나답부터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집도 짓지 말라고 했었습니다. 농경생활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초막에 살며 지내왔습니다. 포도주를 마시면서 마시지 않았습니다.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키며 행해왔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이 레갑이라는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이 족속들을 통해서 이 일을 하시냐, 하시는 건가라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유다 민족들은 레갑 족속들과는 정반대의 일을 하고 있어요. 하물며 이 선조의 이야기를 듣고 이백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거를 그대로 지키며 사는 레갑 족속이 있는데, 유다 백성들은 아무리 선지자를 보내고 아무리 말씀하셔도 듣지 않는 거예요. 불러도 대답하지 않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이 레갑 족속과 유다 백성들을 지금 대, 대조시키고 있는 거예요. 자, 봐라. 사람의 말도 저렇게 지키며 살고 있는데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고 있구나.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레갑 족속들을 사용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이 레갑 족속들은요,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안락함과 안정적인 삶을 포기한 겁니다. 선조들의 유훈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았던 것이 바로 이 레갑 족속이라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쉬운 일인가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결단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고 일 년 살기가 쉬운가요?
여러분, 송구영신 예배 드리며 받은 말씀들, 뽑은 말씀 카드들, 그거 묵상하면서 기도하고 사시죠. 한 이 개월, 한 일 개월 반 지나가고 있는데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자신 있게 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손 들어보시죠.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백오십 년이 넘게 이 선조의 말을 그대로 순종하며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들의 심성 자체, 이들의 삶의 태도 자체가 너무 귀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그들을 칭찬하시는 거고요. 그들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을 책망하시는 거고요. 너희들이 보고 좀 배워야 되지 않겠니? 이제 좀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지 않겠니? 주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것이다 라는 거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기 위해서 그들은 유목 생활을 택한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유목 생활 방식을 지금까지 고수해 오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사-, 이 사람들은 이렇게 사는 거예요. 레갑 사람들의 이 충성과 순종을 유다 백성들이 본받아야 됐다라는 겁니다. 유다 사람들만 본받아야 될까요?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을 돌아보면서 나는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거기에 순-, 충성하며 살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레갑 사람들의 충성과 순종의 모습이 유다 백성들에게 교훈이 되기를 바라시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이백오십 년이 넘게 레갑 족속의 레갑 선조들의 말을 잘 그 유훈을 따라서 살아왔던 레갑 족속에게 하나님은 드디어 축복하십니다. 복을 주세요. 어떤 복입니까? 우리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가장 큰 축복을 주신 겁니다. 레갑 사람들에게서 하나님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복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건 아무나 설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받은 백성만이 할 수 있는 일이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온 우주의 진정한 통치자이신 하나님 앞에 서서 주님을 섬기는 자들, 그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냥 망하게 두지 않으십니다. 그냥 슬픔 가운데 좌절 가운데 그렇게 사라지게 만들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찾아오시고 항상 함께 하시며 돌봐주시고 위로하시고 새 힘 주시고 새 사명 주시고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손잡고 가신다는 거예요. 그런 복이 지금 레갑 사람들에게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떤 복이 주어졌어요? 재앙이죠. 바벨론에 망해서 이제 앞으로 조금만 있으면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이에요. 왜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거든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레갑 족속들과는 정반대의 그런 재앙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랍비 유다라는 사람이 말하기를요, 이 레갑 족속의 딸들이 레위인과 결혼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지금 주신 약속들이 이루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들, 하나님 앞에 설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레갑 사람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깨달았고, 또 성경의 구약과 신약의 인물들을 통해서도 우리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요. 먼저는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갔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순종한 거죠. 백세에 얻은 이삭을 모리아 산으로 가서 번제로 바치라고 하셨을 때 그때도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했어요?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모세는 어떻습니까? 모세는 하나님께서는 어, 모세는 나의 온 집을 충성스럽게 맡고 있다. 그와 그와는 내가 얼굴을 마주 바라보고 말한다. 명백하게 말하고 모호하게 말하지 않는다. 그는 나의 주의 모습까지 볼 수 있다. 있다라고 어, 모세에 대해서 하나님은 평가하십니다. 모세는요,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겸손한 사람이었고요. 하나님과 그의 모든 말씀에 신실하고 충실하고 확실하며 신뢰할 만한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브라함과 모세만을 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들은 말씀대로 사는 것은 더욱 중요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내 예수님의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바로 예수님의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라고 말씀하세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주여 주여 하지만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그는 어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아직 불신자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정말 믿는다는 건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정말 믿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야고보도 그래서 행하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도 예수님이 또 자신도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많이 괴로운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땀이 핏방울같이 되어서 떨어지기까지 힘쓰고 애쓰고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세 번이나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아버지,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 가셨어요. 그 믿음을, 그 순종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요, 구원에 대한 교리에 이어서 구원받은 자의 윤리적인 삶에 대해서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구원받은 백성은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하면 첫 번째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온전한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큰 목소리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자, 구원받은 사람은요, 자신의 온 삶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인 예배, 합당한 예배, 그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먼저 이 세대를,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라는 거예요. 분별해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분별만 하는 거예요? 아, 이건 하나님 뜻이 아니야? 이건 하나님 뜻이야? 어, 이젠 알았어. 됐어.
거기서 멈추면 안 되는 거죠. 이 얘기는 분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것이 곧 거룩한 산제물로 내 인생을 주님께 드리는 진짜 예배다, 온전한 예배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위원 되시는 분들, 또 우리 모두는 늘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예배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명성교회 예배당뿐입니까? 아니에요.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학교에서, 동네에서, 지역사회에서 예배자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분별하고, 하나님 뜻이 분명하게 정확하게 분별되고 깨달아졌다면 그 뜻대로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경험, 내 지식 아니요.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내가 그전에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됐더라. 아닙니다. 다시 여쭤봐야 돼요. 하나님이 지금은 무엇을 원하시는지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돼요. 전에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 뜻이 그것이 아닐 수 있어요. 바울을 보세요. 아시아에 복음을 전도하러 다닙니다. 복음 막 전했습니다. 다시 아시아로 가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막으시죠. 하나님의 영이 막으세요. 막으세요. 결국 환상 가운데서 마게도냐로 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주십니다. 똑같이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인데, 하나님 기뻐하신 일인데, 그래서 보내받아서 왔는데 하나님 왜 이쪽 가는 것을 막으시냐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이렇게 해왔으니까 이게 맞을 거야. 아니, 다시 여쭤봐야 됩니다. 다시 여쭤보고 하나님 뜻을 구하고 하나님 뜻이 깨달아지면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것이 바로 온전한 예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의, 사울 왕의 이야기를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아말렉 족속을 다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진멸하라고 그랬어요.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죽이라고 그랬어요. 사울은 어떻게 했어요? 좋아 보이는 양과 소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그걸 사무엘에게 들키니까 뭐라고 그래요? 내가 하나님께 드리려고 좋은 것을 빼놨어요. 거짓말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다 보니까 말씀 따라가다 보니까 아, 이건 좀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 하고 슬쩍 빼놔요. 하나님이 책망하세요? 아, 하나님 사실은 이건 이렇게 하려고 했어요. 거짓말이잖아요. 사울은 그런 거짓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무엘이 그 불순종한 사울왕을 책망하면서 유명한 말씀이죠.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으면 그건 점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 죄와 같다는 거예요. 산 우상을 섬기는 것과 마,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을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버렸다면 하나님도 당신을 버릴 겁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많이 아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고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한 문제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책망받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어떻게든 주의 말씀을 살려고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요한이 이제 요한계시록을 쓰면서 초, 초기에 이런 말씀을 하면서 시작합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자, 이런 자가 복이 있다. 이런 자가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어떤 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된 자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부담스러워요. 불행할 것 같아요. 고단할 것 같아요. 그러죠. 사실 여기에 있는 이 복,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행복과도 연결되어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얘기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정말 행복하기 원하시잖아요? 그럼 하나님 말씀대로 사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잘 읽고 듣는 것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에서, 성경의 마지막 장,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장에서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우리 칠, 이십이 장 칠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아멘. 십이 절입니다. 보라, 십이 절도 보여주세요. 네, 안 넘어가죠? 제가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 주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고요. 주님께서 속히 오셔서 우리에게 상을 줄 텐데 어떻게 주세요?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고 하세요. 말씀대로 행하면 반드시 주님의 상급이 따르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다른 것 바라보지 마시고 주의 말씀을 읽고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 하나님 앞에 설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청종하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충성하는 것, 바로 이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예배위원들 앞에 나오신 거 보니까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어, 본이 돼야 됩니다.
이러한 삶의 본이 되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모두 다가 주님께 나와 예배하는 자들이지만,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셔서 예배위원들이 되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냥 무엇을 준비하고 섬기고 하는 것을 멈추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을 보여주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는 것을 보여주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청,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대로 철저히 순종하는 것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런 귀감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헌신하시길 축복합니다. 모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잘 듣고요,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고 모든 맡겨진 사명에 충성하시는 우리 예배위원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레갑 사람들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충성해야 됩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불편함을 감수하십시오. 버릴 것은 버리시길 바랍니다. 주신 사명 끝까지 감당하기 위해서 손해와 억울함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주님의 소유가 된 백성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